하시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자들 가운데에서 어여쁜 자야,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갔는가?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으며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는도다. 내 사랑아, 너는 디르사같이 어여쁘고 예루살렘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구나. 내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 돌이켜 나를 보지 말라. 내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고 내 이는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너울 속에 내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왕비가 60명이요 후궁이 80명이요 시녀가 무수하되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로구나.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아침빛같이 뚜렷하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맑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한 여자가 누구인가? 골짜기에 푸른 초목을 보려고 포도나무가 순이 났는가? 석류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하려고 내가 포도 동산으로 내려갔을 때에 부지중에 내 마음이 나를 내 귀한 백성의 수레 가운데 이르게 하였구나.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아가서 6장에서는 사랑하는 그 양무리의 목자로서의 그 직무를 충실하게 행하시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예루살렘 여자들이 도움을 지금 자청하고 있죠. 우리는 여기서 한 사람의 열심 있는 성도의 역할이 진짜 얼마나 중요한가를 보게 돼요. 많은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로 이렇게 인도할 수 있는 성도는요, 이 그리스도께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 알아야 돼요.
아멘.
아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잘 알아야지만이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알리고 소개하고 그들도 함께 이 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아멘.
그래서 먼저 뭐를 볼 수가 있냐면요, 이 술람미 여인은 정말 의외로 여자인데도 불구하고 이 포도지기, 즉 농사를 짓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여인은 오늘 말씀 중에 보면은 굉장히 당당하고 그리고 어쩌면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상식적으로 이렇게 술람미 여인이고 농사를 짓고 이러면 볼 때 햇빛을 많이 보고, 예? 거친 밖에서 일하는데 막 곱고 이럴 일은 없단 말이에요. 사실 안 그렇습니까? 농사 짓는 사람이 고운 거 봤어요? 그렇지 않아요. 근데 이 지금 신랑의 눈에는 이 여자들 가운데에서 1절에 보면 어여쁜 자야, 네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간, 내 사랑하는 자가 어디로 돌아갔는가, 우리가 너와 함께 찾으리라, 이렇게 표현을 하면서 정말 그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를 먹이는 아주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여인. 그래서 막 그 여자를 보면 어여쁘고 막 예루살렘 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막 당당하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사랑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이 이렇게 보기에 좀 이렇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별것도 아닌데도 다 이뻐 보이고 훌륭해 보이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연애를 할 때는 단점이 안 보여. 다 장점만 보이지. 근데 사실 그렇게 살 수 있다는 게 가장 복이에요. 왜냐면 행복하잖아요. <laughs> 일단 다 좋으니까 뭐 이걸 이리 봐도 좋고 저리 봐도 좋고 뭐 춘향가 그 중에 보면 이리 봐도 좋고 저리 봐도 좋고 막 장가 보면 다 좋다고 막 이러잖아. 뭐 걷는 걸음까지도 좋고 막 이렇게 변하는 걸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이 굉장히 이 여인을 이 예루살렘 여자들에게 막 도움을 자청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을 이게 그 술람미 여인을 막 이렇게 찾는데 열심으로 찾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적극적으로. 그냥 뭐 와두고만 안 와두고만 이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수 있는 성도는요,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진짜 자세히 좀 알려고 애를 써야 돼요.
아멘.
알아야 이제 될 거 아니에요.
아멘.
그리고 이렇게 형식적이고 소극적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은 그 세상에서 방황하고 세상에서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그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일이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교회와 성도들을 인도하시는 분은 바로 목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목자로 표현을 하고 있는데 그 목자는 바로 주님 자신이거든요.
아멘.
우리 주님 자신인데, 사람들은 뭐 어떤 이제 예를 들어 목회자의 그 개인의 뭐 능력이나 그 목회자의 경건이나 또는 뭐 성도들의 열심으로 되는 걸로 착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교회는 우리의 목자가 되시고 우리가 머리가 되시는 주님께서 이끌어가는 거지 절대로 여러분 우리 사람이 이끌어가는 게 아니에요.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친히 우리 주님의 양떼를 우리 주님께서 탁 치시고 우리를 우리 교회의 모든 일들을 결정함에 있어서 이 인간적인 것들은 철저히 배제하고 주님께 맡기고 나아가는 것이 진짜 양 무리를 치시는 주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들어가는 것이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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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여러분 생각하면 할수록 야, 어떻게 주님께서는 이렇게 우리가 그죠? 예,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이렇게 정말 1년을 잘 결산하게 하고 예, 마이너스는 안 되고 오히려 이 어려움 속에서도 흑자가 되게 하실 수 있었을까?
아멘. 아멘.
아멘.
그것은 정말 우리 세상적인 방법하고는 너무나 다른 주님께서 일하시기 때문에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지.
아멘.
아멘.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여러분 우리는 뭐 생각해봐도 이건 뭐 일어날 수 없는 일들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참 우리 주님이 교회는 일하시고 이끌어가시고 우리의 삶도 우리의 재정도 우리의 모든 만사의 일을 우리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다 일하시는구나를 깨닫는 시간이 되었어요.
아멘. 아멘.
아멘.
그죠? 그래서 우리 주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아주 선한 목자예요.
아멘.
그러니까 좋으신 하나님인 거예요.
아멘.
인자하신 하나님.
아멘.
그래서 그걸 어떻게 좋으신 하나님이 인자하신 하나님을 할 수 있냐면 당신의 자기 목숨을 위해서라면 자기의 그 목숨을 양을 위해서라면은 내놓아도 아깝지 않은 그런 분이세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 모든 사정을 너무나 그냥 대충 아는 것이 아니라 소상하게 우리의 머리털 끝까지 다 세림받을 정도로 다 있잖아. 알고 계셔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다 벌써 다 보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중심도 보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양무리를 치심은 바로 성도와의 연합을 의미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 주님과 우리는 항상 뭐예요? 서로가 연합하는 사이가 돼야 돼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주님과 함께 연합하는 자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은 그 목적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는 다 천국 백성을 향해서 가는 백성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준 것처럼 우리도 서로가 사람을 볼 때에 그들의 연약한 부분, 연약한 자들이 있고 이렇게 술람미 여인처럼 막 이렇게 힘이 센 자들 있고, 여기 보면은 그 당시에 솔로몬은요, 왕비가 60명이고 후궁이 80명이고 시녀가 무수하대. 예? 뭐 여자가 없어서가 아니요, 엄청나게 많았어요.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내 비둘기 내 완전한 자는 하나뿐이다 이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그는 그의 어머니의 외딸이요 그 낳은 자가 귀중하게 여기는 자로구나. 여자들이 그를 보고 복된 자라 하고 왕비와 후궁들도 그를 칭찬하는구나. 지금 술람미 여인을 두고 정말 더 이상 뭐 가장 여자들 가운데서 어여쁜 자라고 시작을 하고 있잖아요. 너무너무 막 사랑스럽고 예쁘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볼 때에, 주님께서 보실 때에 많은 양무리가 있지만 우리를 얼마나 얼마나 사랑하고 기가 막히게 여기는지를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야, 나도 이렇게 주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구나.
아멘.
야, 이렇게 주님께서 나를 치고 계시는구나. 나를 인도해 주시고 계시구나.
아멘.
아멘.
그래서 나는 주님과 연합하여서 내가 정말 선한 주님과 영원토록 함께하는 연합하는 완벽한 교제를 주님은 나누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주님의 인격, 우리 주님의 사랑, 우리 주님의 그 거룩하심을 우리는 그것을 느끼고 보고 체험했다라고 하면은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려고 그 제자답게 신부답게 살려고 열심을 내야 된다는 거죠.
아멘.
아멘?
아멘.
그렇잖아요. 신랑은 엄청나게 훌륭한데 신부가 비리비리하면 이게 뭔가가 연합이 안 되잖아요. 맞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서로가 가장 아름다운 것은 연합을 서로가 아름다운 선한 가운데서 연합을 하는 것이 가장 아름답다는 얘기죠.
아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주님께 열심을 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지금 갖게 돼요.
아멘.
그렇죠?
아멘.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지는 것은 이 표현 하나하나를 보면은 진짜 어떻게 이런 표현을 할 수 있어 할 정도로 내 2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자가 자기 동산으로 내려가서 향기로운 꽃밭에 이르러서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며 백합화를 꺾는구나. 그러니까 지금 이 술람밋 여인을 보고 이 지금 솔로몬이 너무너무 막 황홀해가지고 지금 있잖아요. 네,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내용이. 그러니까 이 아가서를 보면 주고받고 신랑이 말하고 신부가 말하고 주고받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정말 내 사랑하는 자가 정말 그 동산에서 막 향기로운 막 상상을 해보세요. 이 아가서는 보면은요, 그 그림처럼 느껴지잖아요. 배경이 막 꽃밭에 있는 동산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고 그 백화를 칼을 꺾는 그 모습 얼마나 아름답고 막 응? 정말 향기로워요. 그러니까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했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 우리 안에 속해 있다. 그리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여 있다. 이게 뭐냐면 바로 이제 주님은 내 안에, 나는 주님 안에 있다는 말씀하고 완전히 속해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그 백합화 가운데서 그 양떼를 먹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백합화 향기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이런 새벽에 눈을 탁 뜨고 문을 열잖아요. 저는 이제 어렸을 때부터 우리 그 마당 한켠에 그 백합화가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예를 들어 이제 백합화 꽃은 이제 봄에 피거든요. 봄에 피는데 문을 이렇게 탁 열으면은요, 백합 그 향기가 그냥 그 꽃으로 휙 들어와요. 얼마나 그 향기가 좋은지 몰라요. 너무나 달콤하고 황홀하고 아름답고. 그런데 이 지금 신랑은 그 백합화를 가운데에서 그 양떼를 먹이고 그 백합화를 꺾고 그런 이 술람밋 여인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얼마나 감탄에 빠졌는지 세상에 사절을 보면은 어여쁘고 예루살렘 같이 곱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당당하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러면서 5절에 보면 네 눈이 나를 놀라게 하니까 막 나를 네가 너무너무 아름답고 황홀하고 네 눈이 크니까 돌이켜서 나를 보지 말라. 내 머리털은 길르앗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고 내 이는 뭐야 목욕하고 나오는 암양떼 같으니 쌍태를 가졌으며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구나. 그러니까 모든 것이 막 정말 가득가득 차 있는 아주 아주 알찬, 뭐 하나 버릴 것 없는 알찬 자를 지금 느끼는 거예요. 그러면서 7절에 보면 너울 속에 네 뺨은 석류 한쪽 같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석류가 보면 이렇게 빨간하니 예쁘잖아요. 그죠? 색깔이 곱잖아요.
아멘.
그러면서 이제 다시 한번 고백하는 거예요. 8절에 보니까 왕비가 60명이고 후궁이 80명이고 시녀가 무수하대. 예? 9절에 보니까 내 비둘기. 예? 비둘기는 여러분 이제 평화를 상징하잖아요. 그죠? 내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이 비둘기 같은 내 완전한 자는 너 하나뿐이다. 여러분 왕비고 뭐고 다 있잖아. <laughs> 뒤로 물러나가 있는 거야 지금. 완전히 진짜 뭐 완전히 그냥 홀딱 빠졌어요. 그래서 나는 너보다 더 귀한 건 없다. 그리고 너는 너무너무 내 사랑을 이렇게 받고 있으니 왕비까지도 그죠? 후궁들도 다 너를 칭찬한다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아멘.
칭찬한다는 건 그만큼 엄청나게 부러워하고 있다라는 거죠. 너무 아름답고 예쁘니까. 그러면서 10절에 보면 아침 빛같이 뚜렷하고, 여러분 빛은 얼마나 우리를 마음을 평안하게 해주고, 아침 햇살이 여러분 쫙 비치면 우리 마음이 편안해지잖아요. 따뜻해지고, 그렇게 아침 빛 같고 달같이 아름답고 해같이 밝고 깃발을 세운 군대같이 너무나 당당한 여자. 이 당당한 여자는 또 누구입니까? 이 솔로몬은 아주 당당한 여자를, 당당한 여자라는 건 뭐냐면 자기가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인 거야. 열심을 내는 사람인 거야.
아멘.
예? 그게 당당한 사람이죠. 그죠? 예. 그걸 너무너무 기쁘게 봤던 거예요. 야, 진짜 용기 있다. 당당하고. 그래서 깃발, 세워놓은 군대 같이 깃발이 당당하다고 얘기하면서, 예? 골짜기에 그 초목, 푸른 초목을 부리고 포도나무 순이 났는가, 성능나무가 꽃이 피었는가 하려고 내가 포도동산으로 내려갔을 때에 부지 중에 그 여인을 보면서 내 마음이 정말 그 여인을 지금 이렇게까지 사랑하고 제발 나에게로 돌아와라, 돌아와라, 여자야 돌아와라. 저 우리 주님께서 죄 있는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아멘.
내가 너희 멍에를 지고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하는 것처럼 그렇게 그렇게 사랑하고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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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만 하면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 많은 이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구 속에서 우리를 우리 주님께서 사랑하사
아멘.
아멘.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우리가 정말 열심히 열심히 움직이고 일하는 걸, 우리 주님은 항상 일하신다 했잖아요.
아멘. 아멘.
아멘.
그렇게 일하시듯이 우리를 또 언제나 야, 일하시는 주님 안에서 오늘 우리가 꼭 깨우쳐야 될 것은 야, 일하시는 즉 이 솔로몬이 이 여인을 딱 보았고 그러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11절에 나오죠. 이 골짜기에 푸른 초목을 보려고 이제 나갔던 모양이야. 그죠? 근데 포도나무 순이 났나 석류나무 꽃이 피었나 알려고 포도동산으로 내려갔을 때에 부지중에 이제 이 여인을 만난 거야. 이렇게 당당하고, 야, 너무너무 당당하고 진짜 막, 어? 그 바짝 뭐 힘들고 그런데도 막 다 이게 몸은 비록 햇빛에 다 그을리고 그랬을지라도 그 열심히 있잖아. 막 성실하게 그 자기가 맡은 일을 해내는 그 모습을 보고 홀딱 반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막 이렇게 아름다운 표현했다. 그 여자가 막 나는 이렇게 엄청나게 예쁘다고 생각하잖아. 왜냐면 여러분 생각해봐봐. 땡볕에서, 그죠? 이 비바람 다 맞고 이런 사람, 그러면서 일을 했는데 뭐가 그렇게 아름답겠어. 손도 거칠고 다 저기 할 테지. 그렇지만은 그 정도로 그 있잖아. 쉽게 말해서 그 속에 있는 그 속사람을 본 거지.
아멘.
그게 너무 아름다운 거지.
아멘.
예, 자기 일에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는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바꿔 말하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볼 때에, 예, 교회에 다닌다고 다 성도가 아니요. 진짜 뭐 최선을 다해서 주님처럼 살려고 막 애를 쓰고 정말 한 사람 한 사람을 볼 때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고 정말 연약한 부분을 일으켜주려고 하고, 예, 그런 부분을 그게 이제 주님이 원하는 모습이고 섬김의 모습이잖아요. 예, 그걸 그러니까 내 아집이 빠져버리고 내 에고가 없어지고 참 주님의 일이라면, 주님의 선한 목자가 되시는 데가 주님을 위해서라면, 왜냐하면 주님은 나를 위해서 목숨도 아끼지 않고 내어줬는데, 우리가 양이라면 우리 주님께서는 이리나 늑대에게, 이리나 사자에게 우리가 뜯기지 않게 하려고, 곰에게 뜯기지 않으려고 끝까지 쫓아가서 다윗이 그 양을 지킨 것처럼 그렇게 우리 주님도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고 우리를 지켜주려고 하고 있으니, 예?
아멘. 아멘.
우리도 어떻게 해요? 그 받은 사랑을 나누어 줄 줄 알아야 돼요.
아멘.
그러니까 참 우리가 이 사랑과의 교제를 나누는 것이 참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나하고 같을 수가 없거든요. 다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가 잘나고 우리가 대단해가지고 우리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목숨 걸고 우리를 사랑하고 그런 건 절대 아니에요. 완전히 주님이 우리를 진짜 사랑했기 때문에 우리가 허물 많고 죄 많고 엄청난 그런 일들이 많을지라도 우리 주님 입장에서는 그래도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사랑스러운 거예요.
아멘.
그걸 생각한다면 여러분, 우리도 신앙 안에서 또는 세상 밖에 나가서 사람들을 볼 때 그들의 단점과 그들을 뭐 어떻게 흠잡고 꼬투리 잡을 것만 보는 눈은 미안하지만 그건 하나님이 주는 마음은 절대 아니야. 그건 사탄의. 근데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가 가장 유혹당하기 쉽고 힘든 부분이 그 부분이요. 일단은 우리가 딱 볼 때 아이고 저 사람은 저런 애 벌써 판단이 들어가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우리 주님은 우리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어? 알잖아요. 간음하다 현장에 잡힌 여자도 하나님 주님이 판단하지를 않았어. 오히려 시간을 줘요. 무리들이 와가지고 아니? 이 여인 간음하다 잡힌데 이거 돌로 쳐 죽여야 돼. 어떻게 해요? 그럴 때 주님은 뭐예요? 바로 막 행동으로 옮기는 게 아니라 분명히 땅에다가 뭔가 글씨를 썼다는 그건 뭐예요? 여유에 좀 숨을 쉬고 고르는 시간을 벌써 뭐랄까 여유를 좀 이렇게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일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특히 믿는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겉보고 외모를 보고 중심은 모르고, 응? 아니 여러분 솔직히 막말로 말해도 내가 그 사람 속을 안 들어가 봤는데 그 사람 속을 내가 어떻게 아느냐고. 응? 그러니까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는 말이 딱 맞단 말이에요. 예? 그 마음을 한 길 사람 속을 모르면서 그냥 내가 눈으로 보여지는 것 같고 막 판단하고 얘기하고 이렇게 되면 절대로 연합을 할 수가 없어요.
아멘.
연합할 수가 없지. 어떻게 연합을 해? 정말 정말 그게 진실이 아닌 것도 자기가 생각하는 게 진실이라고 하고 왜곡시켜버리면은 더 이상 뭐 대화가 안 되는 거잖아. 그래서 그런 사람을 갖다 우리가 아나무인격이라 하잖아. 완전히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 눈으로 보는 거가 다요. 다른 것은 없어. 그게 굉장히 정말 완고하고 고집이 세고, 그게 진짜 그게 완고하고 고집 센 거거든요. 예, 자기 절대로 자기의 뭐 주관이나 자기 생각을 나는 뚜렷한 사람이다 하고서는 오히려 그걸 내세우고, 주님은 그러면 항상 뒷전으로 놓는 거지. 그리고 자기의 완고함, 자기가 생각하는 그대로만 돼야 돼. 이 모든 일이 엄청 피곤해지는 거죠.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지 않나. 우리는 오늘 이걸 통해서 이 여인은, 술람미 여인은 누가 뭐라고 하든 말든 내가 해야 할 것을, 예? 그 광대한 거기에서 정말 그 양떼를 먹이고 또 포도원지기를 하고 그걸 다 지킨 거야.
아멘.
해내는 거야. 뭐 그걸 뭐 이랬다 저랬다 판단할 것도 없고 그냥 나에게 주어진 그 모습 그대로를 보고 감사하고 즐기면서 당당하게 열심히 땀을 흘리며 일하는 그 모습에 한마디로 반한 거예요.
아멘.
그냥 홀딱 반한 거예요.
아멘.
그것을 우리 주님은 기뻐하셔요.
아멘.
아멘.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항상 우리는 주님과 우리와 연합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왜? 우리 주님은 선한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아멘.
우리 주님은 자기 목숨도 아끼지 않을 정도로 다 내어주는 선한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사정을 낱낱이 다 이미 알고 있어. 내 머리털도 세고 있는데 뭘 모르겠느냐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바꿔 말하면 우리는 이 주님을 정말 우리가 사랑한다라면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바를 이루려고 우리가 연합을 하려고 우리가 힘을 써야 돼요.
아멘.
그렇지 않고는 주님의 그 아름다운 인격과 주님의 그 아름다운 사랑과 주님의 그 거룩하심을 나도 이루려고 애를 쓸 때 우리 주님께서는 어떻게 돼요? 이야, 정말 너희들은 대단하고. 그러니까 이 성도는요, 하나님과 이 저들 사이에서 다리를 놓은 이 제사장, 그러니까 처음 대제사장이 되신 분이 바로 주님인 거예요.
아멘.
즉 하나님과 우리 사이는 너무나 멀었었어. 근데 그 중보자 역할을 해주신 분, 그 대제사, 그래서 우리 주님을 대제사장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제사장님을 였다는 것을 우리가 명심하고, 우리도 이 많은 양무리 가운데서 나를 택해 주시고 가장 어여쁜 자로 여겨주시고 나를 주님의 신부로 삼아주시고 제자 삼아주신 것을 우리는 감사하면서 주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아멘.
주님의 마음에 우리가 주님의 뜻에 주파수를 맞추고 어떤 일을 하든지 행할 때에 주님과 우리가 아름답게 거룩하게 사랑스럽게 연합할 수가 있다.
아멘.
아멘.
이것을 꼭 명심하시고 우리가 그렇게 주님 목자를 따르는, 그 목자를 따르는, 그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아멘.
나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할 것, 어떻게 해를 당할까봐 두려워할 것이 없는 것은 뭐냐면 우리 주님께서 항상 우리를 품에 안고 오늘 이 말씀에 나오듯이 그 사랑이 넘치는 그 사랑을 우리는 이미 받고 있기
아멘.
아멘.
때문에 우리는 마음으로 주님만 생각하면 우리는 묵상하고 기뻐하고 내 마음의 모든 기도와 내 마음의 모든 것이 우리 주님이 제발 받아만 주세요 하고 연락되기를 원하는 우리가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